자, 전반사와 광통신. 그래서 이제 전반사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사실 지난 교육과정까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파동학에서는 이거는 100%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항상 나왔었고 뭐 앞에 굴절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얘가 거의 파동학 지분율의 90%를 차지했던 겁니다. 앞으로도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만큼은 확실하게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그럼 전반사가 뭐냐? 자, 빛이 매질의 경계면에서 전부 반사되는 현상이다. 뭐 간단하죠. 그냥 전부 반사된다. 그래가지고 전반사라고 하는 건데, 자, 전반사의 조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조건 지금 뭐라고 돼 있어? 빛이 미란 매질에서, 느린 매질이죠. 미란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빠른 매질로, 그지? 진행해야 한다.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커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임계각이 뭐냐? 굴절각이 90도일 때 입사각을 임계각이라고 한다라고 돼 있죠. 그죠? 자, 그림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볼게. 지금 여기 보니까 자, 아래쪽에 물이 있고 그 다음 위쪽에 공기가 있네. 그치? 자, 물에서 공기 쪽으로 지금 빛을 쏘고 있습니다. 왜? 첫 번째 조건 지금 뭐야? 미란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쏴야지만이 전반사가 일어난다며. 그치? 그래서 물에서 지금 공기 쪽으로 빛을 쏘고 있는 겁니다. 각도를 달리해서. 자, 첫 번째 지금 이건 왜 했는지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쐈어. 그냥 이렇게 쏘면 그냥 직진해서 나가겠죠. 그치? 법선에 대해서 그냥 평행하게 쐈으니까 이런 건 그냥 직진을 합니다. 근데 자, 두 번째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약간 휘어가지고 요렇게 쏴봤다라고 합니다. 오케이? 요렇게 쏴봤더니 일부가 이렇게 굴절을 했대. 자, 미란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쐈으니까 당연히 굴절각이 더 커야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굴절을 했고 일부 반사가 됐다라고 나오고 있네요. 그쵸? 뭐 일부는 다 반사가 됩니다. 어쨌든 파동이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서 각도를 조금 더 줘가지고 쐈어. 각도를 조금 더 줘가지고 이렇게 쐈더니 어떻게 되고 있대? 굴절각이 90도가 돼버렸죠. 그치? 이렇게 굴절각이 90도가 되었을 때, 굴절각이 90도가 되었을 때의 입사각을 뭐다? 임계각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뭐다? 전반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임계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임계치다 이게. 이때부터 이제 전반사가 일어난다. 이거보다 각도가 조금만 더 커지면 무조건 100% 반사가 된다. 이런 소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오케이? 자, 그래서 얘보다 이제 각도가 더 커지게 되면 당연하게도 뭐 굴절이 안 되잖아. 이미 지금 굴절각이 90도가 돼버렸는데 여기서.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다? 100% 반사가 된다. 무조건 반사가 된다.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한다? 전반사라고 한다. 이해되셨죠? 그지? 그래서 이제 이해가 되시죠? 밀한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쏴야 되고 그 다음에 임계각보다 커야 된다. 임계각보다 커야만이 뭐다? 전부 반사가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참고로 <clears throat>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거를 이제 입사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굴절각이 나올 여지가 없죠? 그치? 요거는 반사각이 되겠지 이제. 그치? 반사각이 될 것이고 입사각과 반사각은 뭐다? 때려 죽여도 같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 가끔 밀한 매질로에서 소한 매질로 진행해야 한다. 이거는 이제 이해를 조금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자, 공기 중에서 여기가 이제 아래쪽이 물, 위쪽이 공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공기 중에서 물로 쏘게 되면 빛을 자, 여기를 법선이라고 할게. 여기를 법선이다라고 하면은 물에서 뭐 이런 식으로 꺾이겠죠. 그치? 이런 식으로 꺾일 텐데 나는 반사를 시킬 거야 하면서 내가 열심히 눕혔어. 89.99도까지 눕혔다 라고 해보자. 그치? 그래 봤자 어때? 굴절각이 작아야 되는 거잖아. 공기에서 물로 갈 땐 굴절각이 작아야 되니까 어찌 됐든 이런 식으로 굴절을 하게 될 거야. 때려 죽여도 뭐다? 굴절각 90도가 안 나올 거라고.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작아야 되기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소한 매질에서 밀한 매질로 진행을 할 때는 뭐다? 때려 죽여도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굴절 법칙에 의해서 사인 90분의 사인 I. 자, 90이라는 건 이게 지금 뭐야? 굴절각, 그치? 임계각으로 쐈을 때의 굴절각이고 IC가 이제 임계각입니다. 그치? 요거는 뭐다? N1분의 N2다. 그치? 자, 여기서의 굴절률분의 여기서의 굴절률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인 90은 1이기 때문에 요게 성립한다 라고 돼 있네요. 그치? 그냥 그런갑다 하시면 됩니다. 써먹을 일이 있는데 뭐 이걸 꼭 외워야 되는 거는 아니고 우리는 스넬의 법칙을 알기 때문에 그때그때 써먹어야 될 때 써먹으시면 되는 겁니다. 스넬의 법칙만 기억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임계각으로 쐈을 때 굴절각이 90이구나. 요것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질 사이의 굴절률 차이가 클수록 임계각이 작아진다라고 돼 있는데 뭐 그렇죠. 잠깐 이제 스넬의 법칙을 써보면은 여기서 사인 90 분의 그 다음에 사인 IC 이게 이제 임계각이잖아. 그치? 근데 사인 90이 1이니까 사인 IC 뭐 이게 이제 임계각. 스넬의 법칙을 그냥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지. 자, 요때 이제 대입을 해보면은 요렇게 될 거야. 여기가 굴절부고 여기가 지금 입사부잖아. 그치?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굴절부가 2로 돼 있고 입사부가 1으로 돼 있으니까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V2분의 그다음에 V1은 그다음 람다 2분의 람다 1은 N1분의 N2다. 이렇게 이제 스넬의 법칙을 완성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뭐라 그랬다? 굴절률의 차이가 클수록 임계각은 작아진다라 그랬잖아. 그치? 자, N2가 지금 공기의 굴절률이고 그 다음 N1이 지금 물의 굴절률이야. 굴절률의 차이가 커진다라는 말은 뭐야? 작은 게 더 작아지거나, 그치? 혹은 큰 게 더 커지거나 이렇게 돼야지 굴절률의 차이가 커지는 거잖아. 작은 게 더 작아지거나 큰 게 더 커지거나. 자, 작은 게 더 작아진다. 그럼 어떻게 돼? 분자가 작아지는 거지. 분자가 작아지니까 아, 임계각은 줄어들겠네. 혹은 큰 게 더 커진다. 분모가 커지는 거지. 분모가 커지는 거니까 역시 임계각은 줄어들게 되겠네요. 그치? 굴절률의 차이가 클수록 뭐다? 임계각이 작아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참고로 임계각이 작아진다라는 말은 전반사가 더 잘 일어난다라는 거야. 임계각이라는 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자, 이때부터 전반사가 일어나요 라는 소리라 그랬잖아. 그치? 자, 임계각은 그러면 또 이런 의미가 있어. 자, 이거보다 어찌됐든 입사각이 크면은 전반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요 각도 90- 임계각이 되겠지. 90- 임계각. 이 각도가 뭐다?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각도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임계각이 작을수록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각도는 더 커지는 거야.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각도가 더 크다라는 거는 전반사가 잘 일어난다라는 거겠지. 그치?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굴절률의 차이가 클수록 어때? 임계각이 작아져서 전반사가 잘 일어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문제 풀 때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슬라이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광통신 들어갈게요. 자, 광통신 보시면 첫 번째 광섬유 나오고 있네. 전반사 현상을 이용하여 빛을 멀리까지 전송시키는 유리 또는 플라스틱 재질의 관이다 라고 돼 있고, 광섬유의 구조, 뭐 중앙에 굴절률이 큰 코어가 있고 코어보다 굴절률이 작은 cladding이 둘러싸고 있는 이중 원기둥 모양의 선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어떻게 생겼냐? 뭐 여기 그림이 있는데 내가 좀 가볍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 그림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기출에서 다 요 그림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보시면 가운데 요거를 코어라 그래. 가운데니까. 그죠? 요거를 코어라고 하고 요거 둘러싸고 있는 거, 코어를 둘러싸고 있는 여기를 cladding이다. 이거를 지금 이렇게 자른 겁니다. 오케이, 원형 도선을 지금 이렇게 자른 거야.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이제 뭐 가시광선을 쏜다라는 책도 있고 적외선을 쏜다라는 책도 있을 텐데 광통신은 일반적으로 적외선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적외선을 이런 식으로 땡땡땡 이런 식으로 반사를 시키면서 가는 거야. 반사를 시키는데 손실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전반사를 시키면서 갑니다. 빛이 전반사를 시키면서 뚱뚱뚱뚱뚱뚱 정보를 전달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자, 그럼 전반사가 일어나야 되니까 굴절률이 어떻게 돼야 되냐? 자, cladding의 굴절률을 Ncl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코어의 굴절률을 Ncore라고 해볼게. 자, 빛이 지금 어디서 어디로 간다? 코어에서 cladding으로 가고 있는 거야. 코어에서 cladding으로 가고 있는 거야. 근데 전반사가 일어나야 돼. 굴절률 누가 커야 돼? 코어의 굴절률이 더 커야 된다. 그치? 굴절률이 크다, 느리다. 그치? 밀환 매질이다 이런 뜻이지. 코어의 굴절률이 cladding의 굴절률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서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치? 전반사, 전부 다 반사가 되는 거니까 정보의 손실 없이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게 뭐다? 광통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광섬유에서의 진행 원리 내가 설명한 게 이제 있을 겁니다. 광섬유 내부의 코어로 입사한 빛은 굴절률이 큰 코어에 들어가서 굴절률이 작은 cladding의 경계면에서 뭐다? 전반사가 일어나서 cladding으로 나가지 못하고 코어에서만 빛이 진행된다. 즉 전반사가 일어나서 이제 빛이 진행이 된다. 라는 말이 써 있는 거네요. 자, 근데 이 광통신 관련해서는 이제 뭐 원리, 간단한 원리나 이제 장단점 같은 걸 알아야 되는데 뭐 이런 겁니다. 광통신이 어디에 쓰이는 거냐라고 하면 이제 인터넷 같은 거에 쓰이는 건데 컴퓨터는 사실은 정보가 0101만 있으면 됩니다. 그치? 이진법을 쓰기 때문에 0101 가지고 가나다라 마바사 다 만들 수 있거든. A, B, C, D, E, F, G 다 만들 수 있고. 그치? 간단해. 껐다 켰다 껐다 켰다가 0101이다. 껐다 켰다 하면서 정보를 전달을 하는 게 광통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제 광통신 관련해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장단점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 이제 장점 같은 게 뭐냐라고 하면은 원래 이제 광통신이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 쓰이는 건데, 광통신 이전에는 이제 전화선이나 이런 거를 썼었단 말이야. 그런 거에 비하면은 수백 배는 빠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일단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겁나게 빠르다라는 첫 번째 장점이 있고, 그다음 두 번째, 뭐 전화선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전기나 이런 걸 쓰는 건데, 전기 같은 경우는 쭉 하고 이제 구리도선 같은 경우는 저항이다 보니까 어찌됐든 손실이 있단 말이야. 전력 손실도 있을 것이고, 그치? 근데 얘는 전반사가 된다고. 전부 다 반사가 되기 때문에 얘는 뭐다? 정보의 손실이 적겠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 그럼 장점만 있냐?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단점이 뭐냐? 자, 여기 지금 그림이 보시게 되면은 겁나게 이렇게 휘어 있죠. 그치? 겁나게 휘어 있는데 이게 더 과도하게 휘다 보면은 임계각보다 입사각이 작아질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경계면에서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고 일부 손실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과도하게 꼬이면 안 된다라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전화선 같은 경우 그냥 슝 하고 끊어도 다시 이렇게 툭 하고 이어버리면 전류 흘러요. 분명히 전기는 그냥 있기만 하면 전류가 흘러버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를 끊었다라고 하면은, 끊었다가 붙이게 되면은 이 속이 막 유리섬유 같은 걸로 돼 있거든.
끊었다가 다시 잇게 되면은 유리섬유가 막 이제 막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찌글찌글찌글찌글 되겠지. 그러다 보면은 난반사가 일어나. 즉 끊어진 거를 다시 복구하기가 어렵다. 복구 비용이 비싸다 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전반사와 광통신 관련해서는 뭐 수능에서도 거의 90% 이상 나오는 파트니까 조금 심도 있게 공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